외국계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와 함께 테슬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2003년에 설립된 미국의 글로벌 전기자동차 회사입니다. 테슬라는 전기자동차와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생산하며 지속 가능한 교통수단과 에너지 소비로 전환을 가속화하는 그야말로 혁신적인 기업입니다. 는 단종된 전기 스포츠카인 로드스터를 시작으로 프리미엄 세단 모델 S, SUV, 2018년 판매될 새로운 세단 모델 X까지 지속적으로 전기자동차의 세계를 확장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테슬라는 전기자동차만을 전문으로 만드는 기업으로 여타의 자동차 기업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모델 S의 경우 2014년 미국 모토 트렌드 선정 올해의 자동차상을 수상하기도 했을 만큼 미래 자동차 업계의 지각 변동을 조심스럽게 점치기도 합니다. 테슬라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요인은 회사 창립자이자 CEO인 일론 머스크 때문이라는 평가가 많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영화 아이언맨의 주인공 토니 스타크의 실제 모델로도 유명한 인물로 주인공처럼 괴짜 캐릭터로도 불리웁니다. 테슬라 코리아는 2014년 설립되어 2017년 3월 한국에 첫 매장을 오픈하였습니다. 이렇게 본격적으로 한국 시장 입성을 위해서 채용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테슬라의 인재상은 열정과 창의, 도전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자사가 보유한 전기자동차 특허를 공개하고 있는데요. 이를 이용해 짝퉁 테슬라를 만들어도 상관이 없고 BMW와 차저를 공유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으며 전기에너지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태양광 발전기업을 사들여 가정, 기업, 공공을 위해 태양에너지를 발전시키는 등 전기자동차 시장의 파이를 키우기 위한 노력을 지속 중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새로운 것을 하나 만들고 싶다는 욕망을 실제로 실현하고 있는 기업. 레쥬메이크와 함께 테슬라의 시작에 도전해보세요.